서울 중심에 아주 큰 땅이 남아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300만 제곱미터의 국제업무지구가 들어설 용산인데요. 이 개발이 본격화되면 판도가 달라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아주 큰 상황입니다. 먼저 용산역에 이 국제업무지구가 조성이 될 예정인데요. 국제 비즈니스 허브로 초대형 도시개발 프로젝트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뉴욕 맨해튼과 같은 도심 중심 업무지구를 만든다는 계획인데요. 여의도 면적의 무려 1.5배 수준이고요. 또 이 용산역에 복합 환승센터 개발도 예정이 돼 있습니다. GTX B와 C 노선이 들어서면서 환승 허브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 인근의 용산정비창 재개발이 추진 중이고요. 또 한강변 일대 재건축 아파트까지 즐비해 있어서 그야말로 이제 용산 주거개발이 본격화되면 용산이 서울의 중심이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또 2027년에 입주 예정인 초호화 복합단지 더파크사이드 서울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 전 분양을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 용산공원 바로 앞에 11개 동 규모로 복합용도개발 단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이곳은 오피스텔을 비롯해서 아파트와 로즈우드 호텔 그리고 대형 유통사의 상업시설까지 이 도심의 대규모의 유니버스 단지로 조성이 된다는 특징이 있고요. 단지 내에 330m의 보행로가 조성이 될 정도로 굉장히 큰 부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이곳 위치가 용산 몬드리안 호텔이 있는 바로 옆이고요. 또 인근에 청아 아파트가 있고 또 한강변의 신동아 아파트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한남뉴타운 용산 정비창과도 인접해서 용산 주거 개발이 본격 탄력을 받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곳 이상 대주받기는 어려운데 그러면 거기 지금 현재 그 좋은 지리에 좋은 위치에 있는 곳에 그 아파트가 분양이 된다고 하면은 여기 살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지 않나요?
네, 사실 이곳 평당 분양가가 1.5억에서 2억 원 정도로 굉장히 높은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양업계 이야기로는 인근에 한남더 힐에 사는 분들이나 연예인분들, 이름만 들어도 다 알 수 있는 이제 국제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다고 하고요. 또 그런데 이번에 이제 대출 규제 적용은 받지는 않아서 조금 그런 면에서는 자금을 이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워낙 분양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정말 초고가 단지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정부가 들어서면서 부동산 유기체 대책 이후에 여기 대출 규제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걸까요?
지금 이제 더파크사이드 서울 중에서 먼저 더파크사이드스위트, 이제 오피스텔 동이 먼저 분양에 들어갔잖아요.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업무용으로 분류가 돼서 이번 대출 규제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6억 원 이하 대출 한도가 적용되지가 않는 거고요.
다만 이제 실제로 이곳에서 주거용으로 살게 되면 실질과세 원칙에 따라서 양도세와 같은 세금은 이제 납부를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용산, 저희가 다 좋다고는 알고 있는데 이번에 새롭게 지리적으로는 얼마나 좋은 건지 오늘 전문가를 모시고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김남선 숭실대학교 경영대학원 금융부동산학과 교수님 모시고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네.
오늘 이제 풍수지리학적으로 좀 용산 지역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좀 많은 분들이 또 재밌어 하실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래서 먼저 좀 개괄적으로 용산 지역은 풍수지리학적으로 봤을 때 어떤 곳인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용산은 우리 그 산맥을 보게 되면 이제 북한산에서부터 내려온 용맥이 북악산, 인왕산을 거쳐서 남산, 그 남산에서 다시 이제 용산 쪽으로 뻗어내려온 그 용맥 자체가 이제 한강물을 만나면서 기운이 응축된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로는 산이 있고 이제 앞에는 물이 있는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지형이다.
그렇죠. 네. 배산임수의 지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한 가지 옛 역사와 좀 연결시켜 보면 지금 용산공원도 부분 개방이 되고 앞으로 추후 계속 개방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음, 네네.
유엔사 부지 이전에는 미군 부대도 있었고 또 일제강점기 시대에는 또 일본의 군이 좀 주둔을 했던 지역인데 이것도 좀 용산의 그런 지리적인 것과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네. 일본군들. 음, 음, 네. 이게 용산이 이제 물을 끼고 있는 산진처, 그러니까 산을 만나서 끝에 이제 기운이 응축된 곳이어서, 뭐, 그 이전부터, 지금 현재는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아주 오래전부터 이제 이 지역에 대한 관심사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고려 말에도 여기는 이제 부원현이라고 불려서 부자 마을이라고 불려져 있었고, 또 이제 그 몽고군이 쳐들어와서도 여기에 이제 주둔을 했었고, 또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임진왜란이 났을 때도 일본군이 와서 주둔을 하고, 그 이후에는 뭐 이제 또 청나라가 주둔을 하고, 그다음에 또 일제강점기에는 또 일본군이 또 여기다 그 군사기지를 설치했고, 그 이후에는 이제 미군이 들어와서 지금 현재까지 하고 이제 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 일본군 같은 경우에는 그 풍수에 대한 관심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이 용산에 대한 그 지기가 세다는 걸 알아서 일부러 이제 여기에다가 강한 그 군사 기지를 설치를 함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 그 조선의 그런 기를 더 죽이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도 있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운이 강한 지역이니까 이제 오히려 더 탐을 많이 냈던 곳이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강남보다 용산이 오히려 더 물이 앞에서 흐르고 뒤에 산이 받쳐주는 더 좋은 지형이 아니냐.
네네. 네. 음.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는 강남 불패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laughs> 풍수적으로 보면 솔직히 이 용산 지역이 어마어마하게 발전될 가능성이 큰 지역이죠. 배산, 진짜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지형이고, 이 풍수에서는 물을 제물로 보는데 물이 크게 한강물이 감싸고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물이 감싸지는 이 안쪽에 있는 지역들이 뭐 한남더힐이라든가 요 앞에 뭐 동부 이촌동이라든가 이쪽 지역까지가 너무 이제 물을 잘 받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이미 사람들이 살았거나 아니면 뭐 다른 그 외국인들, 그러니까 외부에서 이제 거기다 있었기, 네네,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이 조금 부족했고 또 시기도 안 맞았고 이런 상황이었죠.
그쵸. 대사관도 워낙 많이 있고. 음, 네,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 미군 기지도 이제 이전을 하고 이제 우리가 넓은 이 땅을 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기 때문에 저는 요번에는 한번 해봤으면 좋지 않을까 <laughs> 그런 욕심을 한번 가져봅니다.
네. 어, 네. 지금 이 용산역을 중심으로 복합환승센터도 개발 예정이고 또 여기에 이제 국제 업무지구도 들어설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런 정말 여러 가지 호재들이 사실 있어요.
네네. 네, 네. 업무지구도. 네.
주거 개발도 이쪽에 본격적으로 재건축 아파트들도 있고 뭐 용산 정비창 재개발 이슈도 있고 이런 부분들도 지금 말씀하시는 바에 따르면 앞으로 좀 네.
음, 네네. 음. 그러니까 변화에 대한, 그래서 이 변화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겠죠. 근데 시기라는 게 딱 맞아져야 변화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지금 같이 맞물려서 이쪽, 이쪽, 이쪽 세 군데 이렇게 전체적인 용산의 변화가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가장 큰 변화가 어쨌든 청와대가 이쪽으로 나왔던 변화를 준 거죠.
음,
그게 가장 큰 변화이고, 그로 인해서 주변에 이제 그 뭐 업무적인 거, 문화적인 거, 이제 다방면으로 용산이 아주 일대적인 변혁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 몇 년 사이에 용산이 거의 강남과 거의 비등하게 이렇게 거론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음.
그 바로 용산공원을 바로 맞은편에 용산공원 바로 맞은편에 더파크사이드 서울이 2027년에 입주가 예정인데 초호화 단지이긴 하지만 거기에 이제 기본 아파트 오피스텔부터 뭐 호텔 그리고 상업시설까지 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네네. 아, 네네. 음. 음. 네. 음. 너무 좋게 보죠. 예전에 거기가 이제 그, 그쵸.
음, 옛 유엔사 부지였어요.
그래서 그 자리가 좋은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사람이 근접을 못했던 곳이잖아요.
네. 음,
그런데 이제 그 땅을 우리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좋은 입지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용을 하면 그 양택은 이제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 쓰는 곳이 양택인데, 양택은 그 집에서 자는 순간부터 그 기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좋은 곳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더 좋은 기운을 받아서 대한민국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다.
용산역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복합 환승센터로 또 교통의 요지로도 기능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이런 부분도 지금 말씀하신 거랑 같이 변화가 갈 수 있는 부분이겠죠.
음, 음, 음. 네네네. 아이, 그럼요. 그렇죠. 이 용산이 이제 같은 축으로 지금도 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교통이 좋긴 하지만 이런 뭐 이제 환승센터나 GTX나 이런 게 들어오면서 강남과 강북 뭐 이제 전반적으로 용산이 이제 주된 그 메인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이제 다 왔다 이렇게 봅니다.
네, 또 전 지역을 또 연결할 수 있는 중심지가 될 것으로 보이고.
아, 그렇죠. 뭐 지하도니 이런 것도 이 새로운 건물들이 생기면서 이제 도로가 생기면서 서로 차단이 돼버리면 기계 흐름이 완전히 막히는 거죠.
끊,
끊기게 되는 건데 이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마련해주고 통로를 통해서 뭐 지하도든 요즘에는 이제 위로는 안 하니까 그래서 그렇게라도 해주면 너무 좋죠.
네.
이 지역 자체가. 그러니까 피가 통한다고 보는 거죠. 사람의 흐름이 왔다 갔다 해야 기의 흐름도 같이 오는 거거든요.
네. 교수님 방금 말씀하신 거 들으니까 비단 용산뿐만 아니라 지금 국가 균형 발전으로 대규모의 그런 GTX라든지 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이 다 연결이 되는 거네요.
네네. 음,
그런 풍수지리적으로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보다 이제 그 사람들과의 소통 또 이게 움직임 자체가 결국엔 이 도로망으로 인해서 되는데 이 도로망 자체가 우리가 사람의 인체를 보면 이제 피, 혈관하고 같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혈관이 막히지 않고 잘 돌 수 있게끔 근데 그렇게 역할을 하는 게 피인데 아니 도로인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잘 이제 조성이 되면 많은 이제 도움이 되는 거죠.
혈관,
음.
재벌집 막내 아들처럼 어디를 딱 찍으면은 주겠다.
음.
아, 사준대요, 땅을요.
아,
그러면은 어느 땅 부지를 좀 생각하고 계시는지 한 뭐 베스트 뭐 3? 아니면 두 지역만?
네네.
네.
네네. 저는 이제 한남 더힐 아파트 굉장히 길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 요 라인, 요 라인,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촌동과
이촌동
그렇죠.
이태원동 그리고 한남동.
네, 네. 한남동은 이제 들어오는 물까지 같이 보고 있고, 이 남산에서 내려간 용맥이 가장 마지막에 머무른 곳이 한남 더힐 쪽으로 내려가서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용이 내려가다가 물을 만나니까 정말 그만 가야 되겠다라고 한 곳이 바로 그쪽이에요.
안착을.
그러다 보니까 한남더힐이 정말 가격 높은 중으로 이렇게 <laughs> 올라가고 있죠.
오늘 교수님 말씀 너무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아, 네네.
또 다음 편에도 다른 지역으로 또 말씀 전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아유, 예. 아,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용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 장소로 찾아뵙겠습니다.